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얘기가 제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믿지 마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중개사고 먼 데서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가까운 곳에서부터 발생하게 되거든요.
교수님, 초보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 취급하지 말아야 할 물건을 잘 몰라서 중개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그런 물건 무엇을 말할까요?
엄청 많죠? 네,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질문을 이렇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 중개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유형, 이렇게 접근해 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계약 시 중도금, 잔금 지급 시 등기부등본 미확인으로 인한 중개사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미작성 및 설명 누락으로 인한 사고, 대리권 미확인으로 인한 사고, 계약 내용 외 책임 특약으로 인한 사고, 거래대금 타계자 입금으로 인한 사고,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의 관련 미비리로 인한 사고, 주민등록증 신분증 위조 사기로 인한 사고, 상가임대차 중개로 인한 사고, 중개사무소 관리 미비로 인한 사고. 우와, 사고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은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이겠죠. 제가 제목만 읽어드렸지만 사실 초보 공인중개사 분들이라면 각각의 항목들이 어떤 내용인지 한 번쯤 찾아보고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런 사고들로 인한 안 좋은 사건에 엮이지 않도록 물건을 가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부해야 됩니다. 네, 엄청 해야 됩니다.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얘기가 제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믿지 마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중개사고 먼 데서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가까운 곳에서부터 발생하게 되거든요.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 당연히 챙겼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챙기지 못해서 발생하는 사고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는 관련된 부분들을 알려주지 않아요. 실무는 따로 준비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아홉 가지 중개사고, 각각의 중개사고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만 안전하게 중개거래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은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공인중개사 때는 배우지 않은 부분들이 더 많아요. 충분히 공부해 보시면서 관련된 부분들이 나한테는 해당되지 않도록 관리해 나가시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무엇보다 꾸준하게 공부해야 된다. 계속 공부해야 된다. 법과 제도가 계속 바뀌어가기 때문에요. 계속 공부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 같고요. 공부하는 공인중개사가 매출도 더 좋다.
최근 중개실무 교육이 새로 커리큘럼에 생겼다고 들었어요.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얘기가 있을까요?
최근에 초보 공인중개사들에게 어떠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네오비에서는 특별한 과정을 새롭게 만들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중개 실전 과정입니다. 어, 각 중개 대상물마다 중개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텔 중개하는 방법, 토지 중개하는 방법, 공장 중개하는 방법, 상가 중개하는 방법, 건물 중개하는 방법, 주택 중개하는 방법, 재개발 재건축 중개하는 방법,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중개 대상물을 중개사가 취급하게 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고민이 이런 것 같아요. 각각의 중개 대상물은 어떻게 다른 건지, 중개하는 방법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 건지, 중개를 함에 있어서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나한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이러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중개 실전 과정이라는 과정을 새롭게 만들었는데요. 네오비 출신의 성공한 개업 공인중개사 분들이 현직에서 열심히 중개업을 하면서 후배 공인중개사들을 위해서 재능 기부하는 형태로 와서 많은 부분의 노하우를 알려주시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공부해 보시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